쌍둥이 두 돈 받고 시동생엔 반 돈 준 며느리. 여러분, 제가 정말 어이없는 일을 겪었습니다. 작년에 큰 며느리가 쌍둥이를 낳았어요. 돌잔치 준비하면서 며느리가 그러더라고요.
어머니, 쌍둥이니까 금반지도 한 돈씩 두 개 받는 게 맞죠?
당연하다고 생각했죠. 그럼 애가 둘인데 당연히 두 개 받아야지. 돌잔치 날 친척들이 다 한 돈씩 두 개를 줬어요. 며느리가 쌍둥이 낳길 정말 잘했어요 하더라고요. 그렇게 일 년이 지났습니다. 시동생 집에서 아들 돌잔치 한다고 연락이 왔어요. 돌잔치 며칠 전에 며느리가 이러는 겁니다.
어머니, 시동생 조카한테 반 돈만 줘도 되죠? 금값도 올랐고 애둘 키우느라 여유가 없어서요.
제가 깜짝 놀랐죠. 너희는 작년에 두 돈씩 다 받아놓고? 며느리가 태연하게 말하더라고요.
그건 쌍둥이니까 당연한 거고 이번엔 애가 하나잖아요. 금값이 너무 올랐어요. 요즘 누가 그렇게 줘요? 형편 따라주는 거죠.
결국 며느리는 반돈만 줬어요. 돌잔치 날 작은 며느리 얼굴이 굳어지더라고요. 나중에 와서 우는 겁니다.
어머니. 형님은 두 돈씩 다 받아놓고 저희한테는 반 돈을 주네요. 형님 돌잔치 때 저희가 한 돈씩 두 개 줬는데.
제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요. 다음 날 큰 며느리를 불러서 말했습니다. 너 작년에 두 돈씩 받았으면 시동생한테도 제대로 줘야 하는 거 아니냐? 며느리가 발끈하더라고요.
저는 애가 둘이에요. 왜 저만 많이 줘야 해요?
제가 말했어요. 두 개 달라고 해놓고 줄 때는 금값 올랐다고 반 돈 주는 게 말이 되냐? 며느리가 할 말이 없는지 나가버리더라고요. 그 뒤로 형제 사이가 완전히 틀어졌습니다. 명절 때 다시 말했어요. 받을 때는 두 배로 받아놓고 줄 때는 반만 주는 게 사람이 할 짓이냐? 며느리가 이러는 겁니다.
그럼 받은 거 중에서 반 돌려드릴게요. 그럼 되죠?
아니, 이게 돈 문제가 아니잖아요. 여러분, 쌍둥이라고 두 배로 받아놓고 줄 때는 반만 주는 게 맞는 겁니까? 지금 저희 집안은 명절만 되면 전쟁터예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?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